2020 수능특강 영어 독해 1강의 2번 지문 중요한 것만 설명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쌤 땡구쌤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목격했다. A set of 하면 일련의 이런 뜻인데 놀라운 일련의 행동들을 목격했습니다. Between 누구 사이에서냐면 한 침팬지 그룹 사이에서 놀라운 행동을 나는 목격했습니다. With whom, 우리 이런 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요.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whose를 빼고는 주격 아니면 목적격, 즉 뒤에가 불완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없든가 목적어가 없든가 해야 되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또는 접속사 또는 관계부사는 그 뒤에 문장의 구조가 완벽한 절이 오죠. 완벽하다라는 거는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 또는 뭐 수동태가 온다든가 이런 거 완전한 절이라고 하는데 어쨌건 지금 문법이 아니니까 wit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에다가 전치사를 집어넣고 해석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요. 그 그룹과 함께 나는 periodically 정기적으로 interact 상호작용했다. 이 글은 뭐에 관한 거냐면은 내가 발견한 침팬지의 놀라운 행동, 놀라운 행동에 관한 글이에요. 그러면은 뭐가 놀랐는지 그거를 이 글은 빈칸인데 빈칸 문제에 대한 접근법은요, 여러분. 빈칸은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선택지를 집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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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정확성도 떨어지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한 지문, 이 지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 하나가 뭔가. 빈칸은 원래 평가원에서도 출제 경향에 보면은 빈칸은 주제문이거나 주제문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 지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 하나랑 관련된 아주 중요한 문장이고 주관식 답은 그러니까 빈칸에 대한 정답은 주관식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빈칸 안에 주관식 답을 한글로 주관식 답을 생각해 놓고 그 주관식 답과 가장 어울리는 선택지를 찾아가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해야 훨씬 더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자, 계속 할게요. 그래서 내가 발견한 침팬지 그룹에서 발견한 놀라운 행동이 뭔가 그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세라는 likes 좋아했다, to look at 보는 거, 책을. 여기서 세라는 침팬지 중에 한 아이겠죠. 그래서 내가 방문했을 때 우리 이런 접속부사인데 얘네가 했을 땐 동사를 여기다 갖다 놓고 해석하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방문했을 때 나는 가끔씩 bring 나오고 her 나오고 children's book. 무슨 말이냐면 항상 영어에서는 동사가 기준이거든요. 해석도 지금 앞에서부터 한국어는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순서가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앞에서부터 전진독해 하는 게 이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동사 bring 나오고 her 명사 나오고 두 번째 children's book 또 명사 나왔어요. 명사가 지금 동사 나오고 명사가 두 개 나왔는데 이 두 개 명사가 다를 때 우리 뭐라고 하냐면은 얘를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얘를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그리고 얘를 직접 목적어를 무엇 무엇을에 해당되는 거고, 이때 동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수여 동사라고 하죠. 수여 동사. 상장 수여식 하죠. 수여 동사는 모든 수여 동사는 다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give가 무슨 뜻이에요? 주다 하면 50점짜리예요. Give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야. 수여 동사는 해석이 다 그렇게 돼요. Buy 그냥 사다인데 일반 타동사로 쓸 때. 근데 얘가 수여 동사로 쓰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사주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Show도 마찬가지예요. 보여주다 그냥 타동사일 때. 근데 사형식일 때 수여동사일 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보여주다. 그리고 또 bring도 지금 명사 her이랑 children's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두 개의 명사가 지금 다르죠? 똑같지 않죠? 다를 때는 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수여 동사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해석 볼게요. 나는 가끔씩 가져다 주었다. 그녀에게, 누구누구에게가 간접 목적어고 뭐를? 아이들의 책을 가져다 줬어요. 명사라고 that 나오면은 보통은 관계대명사예요. 끝까지 가로로 묶고 꾸며주세요. 이 책은 어떤 책이냐면 can withstand, 견딜 수 있는 책이에요. 침팬지들이 뭐 하는 거? Handling, 다루는 거. For at least, 적어도 몇 분간. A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고죠. 이런 책을 가져다 줬다. 지금 이 말이에요. 내가 책을 갖다 줬어요. 지금 세라한테 내가 책을 갖다 줬죠. 책 한 권을. 나는 gave, 주었어요. 지금 뭐지? 세라에게 명사라고 또 명사라는데 다르죠. 두 개의 명사가 세라랑 책이랑. 그럼 이것도 똑같이 수여동사고. 그녀의 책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리고 그녀가 정말로 start, 시작하기 전에 동사에 갖다 놓으라겠지. Reading, 읽는 것, 그것을 시작하기 전에 나는 책을 갖다 줬다. 이거 reading에 이렇게 따옴표, 큰 따옴표가 두 개가 있는 거는 그 정말 읽기 그 행위 그 자체를 읽는 것처럼 보이는 요걸 시작하기 전에 책을 갖다 줬다 말이에요. Harper, 얘는 또 다른 침팬지인데 영어 독해에서 여러분 컴마 컴마가 나오면은 실은 가로로 묶고 상당 부분은 앞에 있는 걸 생략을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상당 부분은 100%는 다 아니지만 또 다른 침팬지에 대한 부연 설명인데 하퍼는 일단 주어 동사부터 came over, 왔다. 그리고 took it away, 그것을 빼앗아 갔다. 우리 이렇게만 해도 아무 문제 없죠. 실전에서 이렇게 컴마 컴마 나온 부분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시간이 중요하니까.
근데 우리는 수업을 해야 되니까 보니까 이 하퍼에 대한 부연 설명인데 야는 누구냐면은 at this point in time, 그때 그 당시에 was older, 더 나이가 들었어. 하지만 여전히 아주 장난기가 많고 뭐 그런 아이였던 얘가 와서 책을 뺏어갔다. 지금 뭐야? 세라의 책을 하퍼. 하퍼 하니까 메이저리그에 하퍼 있죠? 겁나게 돈 많이 받고 계약한 그 하퍼가 생각나네. 자, 세라는 didn't struggle, 싸우지 않았어. 하퍼랑 그가 빼앗아 갔을 때, 그것을, 책을 뺏어서 갔을 때. Then moments later, 잠시 후에 시바, 아, 이름 좋죠. 시바, 이런 시바. 얘 누구냐면은 이거는 컴마 컴마죠. 여기도 또 a very smart female chimpanzee, 아주 똘똘한 여자 침팬지, 암컷 침팬지 얘. 근데 또 관계사절이에요. Who didn't appear to 부정사나, 여러분 appear to 부정사, seem to 부정사. 이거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to 부정사가 아니지. to면은 이거는 전명구고 appear to have noticed 이거지. 얘는 이 시바는 누구냐면은 didn't appear to 나한테는 to have noticed 알아차린 것 같이 보이지 않았어. 뭐를? 하퍼의 행동을 알아차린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시바. 그쵸? 왜냐면은 because she was happily, 그녀는 그냥 행복하게 먹고 있었기 때문에. 뭐를? 그녀의 말린 망고를. 요까지 who부터 요까지 가로로 묶으세요. 이게 다 관계사절이에요. 동사는 실은 went over야. 시바가 went over 갔어 to 하퍼한테. 그리고 took the book, 책을 빼앗아서 글로부터 다시 책을 얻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보자. 시바 이름 좋다고 했어요. 아, 좋죠. 이 지문 되게 좋은 지문이에요, 여러분. 매우 똘똘한 암컷 침팬지 시바는 어떤 시바냐면은 나한테는 봐봐, didn't appear는 이거 과거죠. 지금 didn't 썼으니까 나한테는 to have no 알아차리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근데 여기는 to 부정사 다음에 have pp가 나온 거 우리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데 그 이름이 중요하진 않고 appear는 과거인데 알아차리지 못한 거, 알아차린 게 더 보인 것보다 과거 때 쓰는 거. 그 문장에 본동사라고 하는데 얘보다 한 시제 앞섰을 때 쓰는 게 우리가 완료 부정사라는 거예요. 만약에 동명사라면 having pp 쓰고. 왜? 그냥 맛있게 행복 그 망고를 먹고 있었거든. 얘가 가서 책을 다시 빼앗았다는 얘기예요. 누구한테? 하퍼한테. 그러면은 이 하퍼한테 다시 시바.
시바가 뺏었죠. 책을. 이게 글씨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눈을 크게 뜨세요. <clears throat> This is, 이거 그 자체로 won't be surprised. 놀란 것은 아니야. 이거 그 자체는 놀란 게 아니에요. As 다음에 taking things. Things thing에 대해 관계대명사 that밖에 못 쓰고 that others have 가로로 묶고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고 동사 나왔네. 단수 취급해요. 그럼 as는 접속사. 얘가 as가 접속사 때 뭐뭐 때문에, 뭐뭐 할 때, 뭐뭐이다시피 뭐 이런 뜻이고 전치사로 쓸 때는 뭐뭐로서 이거 하나밖에 해석이 안 돼요. 그럼 taking things 취한 것이야. 어떤 물건을 뭐 다른 애들이 가지고 있는 것, 다른 애들이 다른 침팬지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취하는 것, 뺏는 것은 is typical 아주 전형적이다. 어디 사이에서? Member of group, 그룹 사이, 그룹 멤버들 사이에서 아주 전형적인 것인데 근데 <clears throat> 이거는 뭐냐면 이번에는 또 명사 나오고 that 나오면 보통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접속사고 관계대명사는 아까 선생님이 말했지만 뺐을 때 이거 뺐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지금 동사 앞에 주어가 없지. 주격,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빼면 주어가 없든가 목적어가 없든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참고로 그러니까 아직도 나는 목적어랑 보어 구분을 못해요. 선생님 아주 그냥 극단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동사가 제일 크게 나오면 비동사, 일반 동사 있는데 일반 동사 뒤에 나오는 걸 보통 그냥 목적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일반 동사. 그리고 비동사 am, is, was, were, be 다음에 나오는 거 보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봅시다. 이거는 다른 침팬지에서 뺏는 거는 별로 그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그게 별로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니야. What a surprising. 놀라운 것. 이게 명사절이거든요. 아, 명사절에 참 할 말이 많은데, 명사절이 어떻게 생긴 건지 대답하는 학생을 제가 그동안 뭐 아이들, 학생들의 10년 넘게, 15년 넘게 가르치면서 제대로 대답하는 학생 한 명도 못 봤어요. 명사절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우리 육하 원칙 있죠? 육하 원칙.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가, 무엇을, 왜. 그걸 영어에서 우리 WH question이라고 하는데 WH questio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우리 명사절이라고 해요. Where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그 다음에 why 주어 동사, what 주어 동사, who 주어 동사, how 주어 동사. 물론 how는 WH는 아니지만 이 여섯 개 얘네를 명사절이라고 이렇게 생겨먹은 녀석을 이 명사절의 위치는 보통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 또는 전치사 뒤에 들어가는 거. 여기 지금 쌤 WH 다음에 주어 동사면서 근데 예외가 what이랑 who 얘들 두 개는 얘네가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주어 역할에서 바로 동사가 올 수도 있어요. 알겠죠? 이게 명사절이에요. 물론 요거 여섯 개잖아요. 육하 원칙이니까. 이거 플러스 세 개가 더 있는데 뭐가 있냐면은 적어주세요. which 주어 동사. 그 다음에 whether 주어 동사. 마지막 하나 뭐예요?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총 이 9개 이런 형태로 생기고 우리 명사절이라고요. 자, what이 이렇게 주어 자리에 오는 거 이거 우리 것으로 해석되면 되는데 관계대명사. What was surprising 놀라운 것은 아까 동사 다음에 대해서 접속사라고 했죠. That 이하다 이렇게 되면 되는데 rather than keeping it herself 이게 오히려 이거라기보다는 이거는 not의 의미거든. 이게 아니라 이런 의미인데 이거 굳이 해석할 필요 없어요. 이것도 시간 관계상 우린 빨리 풀어야 되니까 그거 그녀 스스로 그걸 유지하는 게 아니라 이거라기보다는 그녀는 즉각적으로 gave it back to Sarah. 자, 시바가 책을 뺏어서 누구한테 줬다? 세라한테 줬다. 이 말이에요. 이게 놀랍다 이런 뜻이에요. 자, there were, there was, there is 이거 다 이거 there가 주어가 아니에요, 여러분. 뒤에 나오는 이 vocalization 얘가 이거 동사 주어가 원래 주어 동사로 나오는 거 우리 정치라고 하는데 동사 주어 순서 바뀌는 걸 도치라고 해요. 의문문 어순같이 나와. 그러니까 비동사가 나왔으니까 우리 비동사 의문문 비동사 나오고 주어 나오죠. 해석은 있다, 부정이니까 없다 이렇게 하면 돼요. 없다, 뭐가 vocalization, 뭐 그 소리내기, 발성, 이런 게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that I was aware of, 내가 인지한 어떤 음성, 발성 이런 게 없었다는 얘기죠. 이 that은 갑자기 무슨 that인겨? 미안해요. 사투리가 나올 수 있어서 원래 서울 사람인데 지금 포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that도 똑같이 관계대명사인데 that might indicate. 여기가 끝이 아니지. 이것도 똑같이 이거 vocalization을 꾸며주는 거예요. 이거 또 어떤 소리내기가 없었냐면은 보여줄 수 있는 인지 그 보여줄 수 있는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접속사 that. 그러니까 주어 동사 나온 거예요. 세라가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수동태지. 뭐에? 하퍼의 이 강도질, 도둑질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어떤 이런 음성 신호도 없었다. 이 말인 거고 nor 다음에 실은 이거 nor가 나오면 도치가 일어나는데 요거는 좀 중요해요. 이거는 학교 뭐 내신에서도 나올 법한 요 사이에 실은 뭐가 생략되냐면 원래는 there were no vocalization that I was aware of that might indicate 요 문장이 요 사이에 똑같은 게 반복돼서 아까 전에 여기 that이 생략됐다고 했지? 요게 생략된 건데 근데 nor 우리가 부정어나 준부정어가 오면 도치가 되거든. 그래서 이거 좀 적어놔봐. 이게 원래는 어떤 문장이 생략됐냐면은 were there no Vocalizations 뒤에 여기서부터 indicate까지 요까지 똑같은 게 생략된 거예요. 또 모두 없었냐면은 음성 신호 소리내기가 하하 이게 없었는데 보여줄 수 있는 뭐 시바가 was trying to appease, appease 밑에 나오죠. 달래려고 노력하는 뭐를 어떤 괴로움을 이러한 음성 신호도 없었다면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냥 시바가 뺏어가지고 세라한테 다시 책을 줬다 이 말이야. 그럼 왜 줬을까? 이게 내가 발견한 아주 surprising behavior, 놀라운 행동이라고요. 이게 이 글에서 하고 싶은 말이야. 그럼 왜 준 거야? 그럼 남은 건 하나밖에 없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 It just looked to me. 나한테 보였는데 as though랑 똑같은 게 as if 똑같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보였죠. 시바가 마치 뭐뭐인 것처럼 보였다. 이 말이거든. 뭐뭐인 것 같았다. 뭐예요? 생각나는 거 시바가 주관식 답 생각해서 뭐? 마치 뭐처럼 보였다. 정의의 사도 같이 보였다. 뺏어서 나쁜 놈한테 뺏어서 다시 원래 주인한테 갖다 주는. 이게 주관식 답이에요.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빈칸은. 마지막 해석하고 답 찾아볼게요. No one, 누구도 전체 부정이에요. 말해주지 않았다. 그녀한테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자동적으로 결정했어. that 이하를 동사 다음에 접속사. 그 책이 속해 있다라는 거. 세라한테. 자, 정의의 사도. 우리가 찾은 주관식 답은 정의의 사도. 정의의 사도 할 거 1번. Setting things right. 세팅하는 거야. 어떤 것들을 올바르게. 정의의 사도 관련 있죠. 답은 1번이겠죠. 2번 볼까요? Prove 증명하는 거야. 그녀의 어떤 우세함, 뭐 우월함, 뭐 지배 이런 아니죠? 정의의 사도는 상관없지. Doing 하는 건데 아까 맞죠? 뭘 하는 거냐면 짓궂은 것들을 하는 거. 이거 아닌 거고. 이거는 하퍼가 했던 거고. Comforting 편안하게 하는 거야. 어린 침팬지들을. 이거 아닌 거고. 보여주는 거예요. 호기심. 호기심 얘기 아닌 거죠? 답은 1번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하나씩만 하루 이렇게 한 지문씩만 해석하고 저기 하고요. 한번 이 지문에서 나올 수 있는 변형 포인트가 이게 논리적 구조가 좋기 때문에 변형 포인트가 어떤 게 좋은지까지만 한번 좀 얘기를 할게요. 자, 받고 세라는 좋아했고 여기다가 A 단락이라고 끊어주세요. 우리 단락을 이제 섞어서 넣는 거. 첫 번째 내가 책을 줬지. 책을 줬는데 하퍼가 뺏어갔고 세라는 그걸로 싸우지 않았고 시바가 와서 방송사고인데 이렇게 하면, 그치? 여기다가 B단락이라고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먹고 있었는데 그냥 책을 다시 뺏어갔어. 이것 자체는 놀랍지 않고. 그러면은 뭐가 놀랍다는 거다? 놀라운 것은 여기 C 단락 이렇게 ABC 이게 단락 끌어서 이거를 랜덤하게 섞어서 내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1강 2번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